연일 삼십 도를 넘는 찜통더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밤에도 열대야로 힘겨운 여름나기를 하고 있는데요. 나만의 피서지를 찾아 떠난 사람들로 도심 속 물놀이터가 북적이고 있습니다. 권예솔 기자의 보도입니다.
머리 위로 떨어지는 물폭탄에 아이들의 웃음이 끊이지 않습니다. 물줄기를 따라 미끄럼틀을 타고 몸을 던져 헤엄치다 보면 유명한 물놀이장도 부럽지 않습니다.
일단은 지금 저 뒤쪽에 확 한 번에 쏟아지는 거가 맞으면 너무 지금 기분도 좋고 시원해가지고 다음에도 여기 한번 오고 싶어요. 다음에.
집 앞 평범했던 놀이터가 여름을 맞아 물놀이장으로 변했습니다. 쉽게 가시지 않는 한여름 무더위도 이곳 물놀이장에서만큼은 비껴간 듯합니다. 더위를 피해 자연 속으로 피서를 떠난 사람들도 있습니다. 관악산 초입에 흐르는 과천향교 계곡에서 여름을 즐기는 방법은 각양각색입니다. 튜브를 타며 물총놀이를 하는 아이들이 있는가 하면 그늘에 텐트를 설치하고 음식을 나눠 먹으며 여유를 찾는 어른들도 있습니다.
어, 이렇게 가까울 줄 몰랐거든요. 삼 분에서 한 삼, 사십 분 걸리는 거리고 멀리 가지 않아도 정말 아이들이랑 방학 때 물놀이도 하고 자연도 보고 너무 좋은 장소이고 기회가 돼서 너무 좋아요.
칠월 말 장마가 공식적으로 종료되면서 밤낮을 가리지 않고 기승을 부리는 여름 더위. 도심 속 가까운 물놀이터를 찾아 더위를 식히며 가족들과 안전한 여름 보내시기 바랍니다. Btv news 권예솔입니다.